네, 안녕하세요. 유영수프로입니다. 자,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이제 시즌을 마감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는 실내, 연습에서 비거리 쪽을 트레이닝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3월 정도까지는 기간도 굉장히 좀 길게 있기 때문에 비거리 쪽으로 좀 집중해서 연습을 좀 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겨울 시즌 동안에는 좀 비거리 쪽 관련해서 좀 레슨을 좀 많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제가 그 전에도 많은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레슨을 하다 보면 굉장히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백스윙을 시작을 해서 다운스윙 전환하면서 굉장히 이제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그 부분에서 이 왼쪽 어깨가 빨리 힘을 쓰는 동작에서 비거리가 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왼쪽 어깨가 빨리 열리다 보니까 또 팔이 어떻게 돼요? 또 out-in 스윙을 하면서 굉장히 가파른 느낌의 스윙을 찍다 보니까 굉장히 스핀량도 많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볼에 힘 전달하는 게 이렇게 맞아야 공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갈 텐데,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그냥 스핀량만 많이 먹고 볼에 전달되는 힘은 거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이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물론 이 지면에 이 힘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몸의 순서적인 시퀀스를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우리가 스텝을 먼저 밟고 그 다음에 몸 위, 그라운드 위에서 힘을 만드는 동작인데, 이렇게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허리를 약간 구부려 주신 상태, 이 정도면 될 거예요. 한 상태에서 자, 왼쪽으로 살짝 몸을 자연스럽게 무릎을 집어넣고 틀었다가 오른발 나오고, 그 다음에 상체 회전. 자, 하나 밟고 둘, 이런 패턴으로. 자, 하나 둘, 이렇게 가고 있을 때 이제 자, 밟고 이제 상체 쪽으로 힘이 전달되면서 왼발이 안쪽으로 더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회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으로. 자, 여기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을 때 가장 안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라 그랬죠. 이렇게 갔다가 전환할 때 이제 힘이 같이 오는 거죠. 이 부분. 여기서 이 몸의 시퀀스를 확실하게 구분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클럽을 들고 할 때도 이 가장 우리가 이제 몸에 힘이 생겼을 때 토크, 강력한 토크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자, 오른발 밟고 우측으로 넘어가고 있을 때 왼발이 뒤로 나오는 거죠. 이때 왼발이 나올 때 조금 뒤꿈치가 더 바깥쪽으로 보이는 느낌을 해주시면 이렇게 등지고 있는 느낌이 더 훨씬 좋아져요. 자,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이런 이미지죠. 다시 하나, 둘, 그 다음에 회전, 이런 식으로. 내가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이런 스텝이라든가 아니면 몸에 이렇게 회전력을 만들어낼 때 이런 순서들이 좀 익숙해지시면 좀 몸을 조금씩, 몸 회전 스피드 조금씩 빨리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몸을 회전을 빨리 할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갔다가 가기 전에 이렇게 빨리 들어오면 안 되고, 이때까지는 충분히 여유를 갖고 하시다가 여기서 조금씩 몸을 회전을 조금씩 이렇게 좀 스피드를 증가시키면 돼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감속했다 가속을 주면서 어떤 이렇게 스피드 변화를 조금 주실 수 있는 그런 연습을 좀 해주시면 굉장히 이제 스윙하는 데 있어서 그 회전력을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의 회전이라는 게 뭐 정말 굉장히 빠르게 막 이렇게 회전시키려고는 하지 마세요. 그냥 점차 이렇게 느슨하게 하셔도 우리가 몸에 이 순서만 좀 익힌다면은 이 바깥쪽으로 힘 전달은 굉장히 빠르게 전달될 거니까 몸을 또 과도하게 빠르게 돌리려고는 하지 마시고 그냥 점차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내가 여기서 하다가 보면 이제 복부나 이쪽 회전을 상체 쪽으로 회전하려고 하다 보면 이제 지면의 힘이 굉장히 밀어내고 하체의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이런 순서적인 것을 계속 집중하면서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잘못 이해하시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백스윙 가셔서 힘을 과도하게 빨리 쓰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힘이 빠르게 힘을 전달하려고. 자, 그냥 바로 공을 치지 마시고 연습 스윙을 하면서 우리가 아까 몸을 했던 느낌대로 이런 식으로 자꾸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이렇게 다시 둘, 스윙, 이런 식으로. 자, 둘, 스윙, 이런 느낌. 둘, 스윙, 이런 이미지. 요 지금 제가 요때 요 포인트 있죠. 지금 백스윙 올라가고 등지고 왼쪽으로 살짝 넘어올 때 이 포인트 있어요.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관찰 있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뭐 저는 지금 세게 치진 않았지만 어떤 그 순서적인 것만 조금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처음에 동작은 굉장히 제가 공간적으로 이 다운스윙 때 이쪽 뒤쪽이 공간적인 걸 못 느꼈어요. 왜냐하면 빨리 회전 힘을 썼기 때문에. 하지만 두 번째 거는 굉장히 전환하면서 이렇게 빨리 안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적인 여유도 많이 생겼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몸이 아직 돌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방에 이제 회전할 수 있는 이 길이라고 하죠. 넓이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회전 가속도 굉장히 더 많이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비거리 트레이닝 할 때 1단계를 우리가 지금처럼 이 몸의 시퀀스를 최대한 참아내는 느낌, 다운스윙 전환할 때 이 어깨 회전이 빨리 나지 않게 최대한 참아내는 그런 거로서 좀 훈련을 해 놓으셔야 돼요. 네, 오늘은 이제 비거리 관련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몸을 먼저 트레이닝을 하고 그 다음에 클럽에 똑같이 그 순서대로 맞춰서 칠 수 있는 그 방법을 좀 알려드렸습니다. 네, 다음에도 또 비거리 관련돼서 보다 쉽게 멀리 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갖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